여러분, 설 명절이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번 명절 역시 귀성 대신 마음을 전하는 이 선물로 대신하는 비대면 명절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더 선물 고르기가 까다로워졌어요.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명절 선물들을 골라봤거든요. 횡성에서 만나보시죠.
청정자연의 고장 횡성에서 찾은 첫 번째 명절 선물 과연 뭘까요?
아니, 다들 바쁘게 또 작업을 하고 계시네요. 지은이가 추천하는 첫 번째 설 선물 세트 바로 이겁니다. 횡성에서만 만날 수 있는 희소성 있고 아주 고급스러운 선물 세트인데요. 아, 이거 받으면 너무 기분 좋죠. 그리고 들어오자마자 향이 진짜 좋아요.
맛과 향이 일품인 산에서 나는 고기 횡성더덕입니다. 쌉싸름한 향 가득한 작업장에서 설 명절을 앞두고 작업이 한창인데요. 야, 이 실한 더덕 좀 보세요. 정말 이름값 하죠.
깜짝 놀랐어요. 아니, 더덕이 굉장히 굵고 크고 좋더라고요.
예, 예.
이건 얼마나 된 건가요?
아, 지금 뭐 더덕은 삼 년에서 사 년. 예, 지금 여기 보시는 더덕이 삼 년에서 사 년 된 어, 재배한 더덕이에요.
태기산 기슭 고산지대의 땅심으로 자라는 횡성더덕은 전국에서도 명품으로 손꼽히는데요.
네, 평소에도 뭐 횡성더덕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지만 이제 설 명절을 앞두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요즘 더 바쁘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아, 지금 뭐 그래도 주문이 아직까지는 뭐 조금씩 들어오는데 그래도 예전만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준비는 해야 되니까 지금 뭐 열심히 준비는 하고 있어요.
횡성에서만 만날 수 있는 밥상의 품격 횡성더덕. 희소성은 물론 맛과 향, 건강까지 선물할 수 있어 오랜 세월 변함없이 사랑받는 명절 선물 중 하나입니다.
일단 뭐 횡성더덕하면 전국적으로 유명하잖아요.
네, 예, 예, 예.
근데 횡성 더덕이 좋은 이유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우선은 횡성 더덕은 어, 더덕이 자라기에 최적지의 기후나 이제 뭐 땅이나 토양 이런 게 이제 갖춰졌기 때문에 뭐 우선 고랭지고 그리고 이제 뭐 화학용 뭐 비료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 퇴비로만 삼 년 동안 재배를 하기 때문에 좀 아삭하고 어 뭐 맛이 좋은 거예요. 다른 지역에 보다. 예. 그렇기 때문에 횡성 지역에 더덕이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횡성더덕은 태생부터가 남다른데요. 이 중에서도 품질 좋은 더덕만을 엄선했으니 받는 이들 저절로 엄지척 아닐까요? 산지의 신선함까지 그대로 담은 횡성더덕, 이번 명절에도 이름값 좀 하겠네요.
우와, 짠! 여러분, 이렇게 선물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그냥 봐도 참 실하고 좋은 더덕이었는데 이렇게 포장까지 마치니까 진짜 명품이 됐네요. 자, 이번에 만나볼 선물 세트는요. 아, 요거 겨울철에 이만한 간식이 또 없습니다. 따끈따끈하게 쪄가지고 후 불면서 딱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거기에다가 이거는 선물로 한다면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바로 안흥찐빵 소개합니다.
우와, 추억과 개성이 가득한 선물이네요. 우리나라 찐빵의 대명사인 안흥찐빵은 영동고속도로가 생기기 전 서울과 강릉을 오가는 사람들이 안흥에서 잠시 쉬면서 찐빵을 사 먹으면서부터 그 역사가 시작이 됐는데요. 이제는 추억의 국민 간식으로 사랑받고 있죠.
오랜 역사와 또 전통을 자랑하는 안흥찐빵. 지금 작업을 한참 하고 계시는데 이거 다 손으로 이렇게 직접 만드시네요.
그렇죠. 지금 이 안흥찐빵은 대표적인 게 이제 수작업을 하는 게 안흥찐빵의 대표적인 그 찐빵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만큼 또 손맛이 들어가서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요즘 어떠세요? 이렇게 명절을 앞두고 있는데 많이들 찾으시나요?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구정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 요즘에는 그렇게 이제 사가시는 분들도 있지만 택배 그렇게 바빠요.
한겨울 빈속을 채워주던 대표적인 서민 음식 중 하나였던 안흥찐빵. 요즘은 모양도 맛도 다양해지면서 사계절 즐길 수 있는 지역 특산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평범하지 않으면서도 가성비 좋은 명절 선물을 원하는 이들에게 인기 만점. 숙성된 반죽과 국내산 팥을 직접 삶아 달지 않게 만든 것이 안흥 찐빵만의 비법인데요. 여기에 구수한 맛과 쫄깃한 식감까지 더한 건강 먹을거리입니다.
아니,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방금 쪄서 나온 찐빵이거든요. 근데 이 냄새만 맡아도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오!
갓전의 부들부들 촉촉한 맛의 안흥찐빵. 아이고, 보는 것만으로도 고문이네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랑받고 있는 안흥찐빵 여기까지 왔는데 제가 맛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저 맛 좀 보여주세요. <laughs>
그래요. 제가 이 저 안흥찐빵 여기 지금 이제 이렇게 어, 맛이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거 이렇게 이제 드실 수 있도록 맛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 네. 아니, 근데 일단은 종류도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노란 찐빵이거든요.
예, 이거는 지금 이제 단호박이고 안흥찐빵은 대표적인 게 하얀 안흥찐빵인데 이제 저희들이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단호박, 흑미, 옥수수 이렇게 네 가지를 지금 개발을 해서 만들어내고 있죠. 예.
아, 그 중에 제가 맛볼 건 바로 단호박 찐빵입니다.
네.
어머, 따끈따끈하고 요거는 이렇게 김, 김 날 때 막 호 불어 먹어야 되거든요. 맛을 한번 볼게요. 오, 일단 팥도 굉장히 꽉 차 있어요.
음, 음, 따끈따끈하네요. 음. 일단 이 겉에 반죽은 굉장히 쫄깃쫄깃하고요. 사실 많이 달지는 않은데 뭔가 슴슴하게 입안에 즐겁게 해주는 그런 맛이 있어요. 되게 정감 있는 맛이랄까? 음, 너무 맛있어요. 구수하다, 구수해. 음. 지은이가 추천하는 명절 선물 세 번째는요, 어, 육류 세트입니다. 아니, 가장 명절 때 인기 있는 그런 선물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어디겠습니까? 횡성! 횡성하면 한우, 그렇죠. 횡성 한우를 만나러 왔습니다. 지금 명절을 앞두고 아주 바쁘게 움직이고 계시다고 하니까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횡성한우, 호불호 없는 명절 선물의 끝판왕이죠. 언택트 시대 슬기로운 명절 생활을 위한 일 순위 선물, 바로 한우 선물 세트 아닐까요? 지난 추석 고향을 찾는 대신 고품질의 선물 세트로 수요가 몰렸던 만큼 이번 명절에도 충분한 물량을 확보한다는 계획인데요.
횡성 한우를 이렇게 가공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열심히 바쁘게 움직이고 계십니다. 그만큼 또 횡성 한우가 인기가 있다는 얘기겠죠. 뭐 늘 인기가 있지만 또 명절을 앞두고 더 바쁘신 것 같아요. 이렇게 명절 선물로 횡성 한우가 인기 있는 이유 뭘까요?
예, 생산부터 가공, 판매에 이르기까지 그 전 과정을 해썹 인증을 받아 해썹 통합 인증을 운영을 하고 있으며 안전축산물을 생산하는 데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질 좋은 한우를 생산하여 변함없는 맛과 고객님의 식탁이나 선물까지 안전하게 배송할 수 있는 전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어서 소비자들이 사랑하는 이유라 생각합니다.
네, 먼저 한우를 이렇게 가공 포장하는 작업을 봤고요. 이번에는 선물 세트로 나가기 위한 또 다른 포장을 하는 데로 왔습니다. 또 어떤 과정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도축부터 숙성, 손질이 모두 산지에서 직접 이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요. 주문 날짜에 맞춰 부위별로 손질해서 선물 포장이 이루어지니 일단 육즙 손실은 적고 풍미는 배가 되는 것이 바로 명품 횡성한우입니다. 선물 세트 구성도 아주 실속 있는데요.
네, 지금 선물 세트를 포장하고 있는데 사실 한우가 부위도 다양하고 구성도 다양하잖아요.
예. 예, 예.
명절 선물로 인기 있는 건 어떤 건가요?
아, 예. 그 등심하고 채끝 안심, 뭐 특수 부위가 들어간 로스 세트가 있고요. 그리고 또 등심이나 불고기, 국거리 해서 혼합되어 있는 혼합 세트 두 종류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
네. 저도 지금 이렇게 선물 포장되는 걸 봤는데 이걸 딱 선물로 받는다면 정말 행복하소, 건강하소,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제가 오늘 이 횡성에서 선물할 수 있는 것들, 명절 선물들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아직도 고민 중이시라면요, 이 청정 자연이 선물한 횡성의 특산물로 여러분도 고민 해결해보세요. 횡성을 선물하세요.